Shotgun!
포켓몬 깨또다지. 아!
어, 잡았네 근데.
키모티 다로지. 아!
답이 없는데?
답이 없긴 왜 없어?
Shotgun!
어, 그냥 뚫었는데 뚫렸어.
이거 정말 사람이 뚫렸네.
어, 진짜 뚫렸어.
끝이다.
뚫다가 사람 뚫어버렸누.
아, 내 눈!
어, 어! 어? 그냥 도망가네? 어?
새끼가. 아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클레이머 가져올게.
<laughs>
뭐야.
안 도망가고 잘 있네.
자, 선물. 같이 갈까?
함께 복사하자.
빠레!
빠세! 같이 가자!
야!
아, 여기 뒤에 뒤에 여기 여기 여기.
로그는 개딸.
어, 아.
어, 나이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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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riple X 무엇? 아.
아, 죄송, 아, 니가 죄송, 아, 니가 죄송, 아.
야, 나 죽으면 개꿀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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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애쉬 애쉬
로, 아.
야, 나 피일인데 리셋 좀 시켜줄 사람.
뭐야, 애쉬 피해요.
뭐 섬광탄 같은 거나 그런 거 있어?
나 수류탄 있어.
야, 야, 야!
죽여!
아!
아, 내 눈!
죽여!
눈뽕!
아, 나, 아, 나 이거 옷 보니까 갑자기 F 눌렀어.
아, 잠깐, 진짜. 어, 자기장 하겠다.
뒤로 와, 뒤로.
뚝배기! 아.